여자부 선수에서 신유진 선수가 우리나라 여자 선수들 중에서는 최초로 슈퍼라이진의 타이틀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센트럴 리그부터 꾸준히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신유진 선수는 동체급에서는 극강이죠. 괴물이죠. 직전 경기에서도 박세영 선수하고도 one side로 경기를 이겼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좀 있습니다. One side는 one side인데 체중을 거의 뭐 두 체급 이상 못 빼고 내려온 시합으로 시합을 뛰기 때문에 이것 또한 뭐 실력이라고 볼 수가 없죠.
네.
동체급의 실력이라고. 다시는 이런 실수를 국제전에서는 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유진 선수의 이 체중 문제로 인해서 상당히 동체급의 선수들이 피해를 받습니다. 박서영 선수도 두 체급 위에 무게로 시합을 응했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또 박정원 선수와의 타이틀 매치도 계속 미뤄졌던 것이고, 이런 부분들을 좀 꼭 상기하시고 반드시 체중을 딱 맞춰서 타이틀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